남북관계를 비롯해 국방안보 관련 이슈가 뜨거웠던 그야말로 격동의 한 해 2010. 국방일보, 한국국방연구원이 함께 2018 국방안보 10대 뉴스를 선정해서 발표했습니다. 그 넘버 1, 남북 북미 정상회담을 통한 한반도 비핵화 합의. 이번엔 제대로 될까요? 10년간 멈춰있던 대화를 개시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의미가 있다고 할 수 있겠죠. 이번 비핵화 합의와 함께 북미 또한 새로운 관계 구축과 한반도 평화체제 구축 노력에 합의했기 때문에 긍정적인 상호작용을 기대해 볼 만합니다. 넘버 2, 빠밤. 남북 9.19 군사 분야 합의서 서명입니다. 남과 북은 9월 19일에 평양에서 역사적인 판문점 선언 이행을 위한 군사 분야 합의서에 서명을 했습니다. 판문점 선언 이행을 위한 공동의 노력, 협력 분위기 조성, 군비통제 제도화, DMZ 우발적 충돌 방지 등 큰 의미가 있다는데요. 모쪼록 남북 간 긴장 완화와 전쟁 위험의 실질적 해소를 가져올 이번 합의, 군인답게 지킵시다. 넘버 3, 빠밤. GP철수 및 판문점 공동경비구역 비무장화. 지난번에 한번 다뤘던 뉴스였죠. 그것 때문에 GP 폭파의 위력만큼이나 저희 댓글 게시판이 아주 핫했습니다. 어쨌든 남북 육해공 적대행위 전면 중지의 일환으로 시작된 GP 시범 철수와 JSA 비무장화, 시작이 반입니다. 넘버 4, 빠밤. 자, 남북 공동 유해발굴, 전쟁의 비극을 치유하기 위한 노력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지뢰 제거 후 도로 조성, 유해발굴을 통한 DMZ 평화 만들기를 목표로 전문가들로 구성된 TF팀이 구성되었다는데요. 모쪼록 사고 없이 평화롭게 작업이 완수되길 기대해보겠습니다. 넘버 5 and 6, 빠밤. 굳건한 한미동맹과 한미간 전시작전 통제권 조기 전환 추진 합의입니다. 한미 국방부 장관이 만나서 전시작전 통제권을 조속히 전환하는 데 합의하면서 전작권 전환 이후에도 한반도에 계속 주둔하고 주한미군의 전력 역시 현 수준으로 유지하기로 합의했는데요. 전작권이 전환되고 한미연합군사령부가 해체되면 한국군이 사령관을 맡고 세간의 우려와 달리 미군 사성장군이 부사령관을 맡는 미래연합사령부가 창설돼서 이를 대체한다고 합니다. 지휘 구조가 바뀌어도 미국의 대한반도 안보 공약에는 변함이 없음을 확인한 거죠. 북한 비핵화를 평화적으로 달성하기 위한 외교적 협상을 군사적 차원에서 적극적으로 뒷받침하기 위해 합동군사훈련 역시 탄력적으로 운영하기로 했고요. 넘버 7, 빠밤. 국방개혁 2.0입니다. 워낙 방대한 내용이라 한 줄 정리 들어갑니다. 핵심 목표와 비전을 세 단어로 압축하면 효율성, 투명화, 문민화입니다. 밑줄 쫙. 북핵 억제 및 도발 대응 능력 확보, 방산비리 및 부정부패 근절, 국방부 문민화와 정치적 중립을 위해 뼈를 깎는 마음으로 제대로 해봅시다. 근데 2.0이 뭐예요? 어쨌든 3.0 안 나오도록 2.0에서 확실하게 끝냅시다. 자, 넘버 8, 빠밤. 군사안보지원사령부 창설입니다. 국군기무사령부가 군사안보지원사령부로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기존 기무사가 정치적 중립을 지키지 못해서 비판받았던 것을 반면교사 삼아서 국가와 국민을 위해 봉사하는 기관으로 다시 태어나길 바라봅니다. 넘버 9, 빠밤. 장병들 마음속에선 1위 뉴스일 텐데요. 병복무기간 단축 등 복지 향상입니다. 오는 2021년까지 육군과 해병대 기준 병복무기간이 18개월로 줄어듭니다. 급여 또한 육군 병장 기준은 올해 40만 6천 원까지 올랐고요. 2022년에는 무려 67만 6천 원으로 인상할 예정이라고 하는데 PX 엄청 붐비겠습니다. 자, 달리고 달려 마지막 넘버 10, 빠밤.
국방부가 일가정 양립문화 확산을 위해서 군인의 지위 및 복무에 관한 기본법 시행령 개정안을 발표했습니다. 남녀 군인 모두가 안심하고 임신, 출산, 육아를 병행할 수 있도록 하는 내용이 주된 개정 내용인데요. 나라도 지키고 가정도 지키고 군대에서나 가정에서나 핵 인싸가 될 수 있는 훌륭한 제도로 정착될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올해는 유독 남북관계 개선에 관한 굵직굵직한 뉴스들이 많았습니다. 이제 시작이니만큼 내년에도 전 세계가 주목할 수 있는 뉴스가 빵빵 쏟아지길 기원해보겠습니다.